챕터 사 번 목적격 관계대명사. 오래간만에 지금 강의를 찍는데 밖에 비- 아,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바로 진행할게요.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 자, 저번에 어떻게 수업을 했는지 까먹어서 시간이 오래돼서. 여튼간에 그냥 가보겠습니다. 자, 관계대명사절이, 아, 관계대명사 일단 여기 있고, 그다음에 어디 있을까? B번 문장에는 whom 여기 있고요. 이 다 관계대명사인데 얘가 목적격 관계대명사예요. That, whom 이런 것들. 음, 그 다음에 여기 또 whom이 있고 아, 여기 which 있네요. 자, 자 그러면은 목적격 관계대명사 세 개 있다고 보면 돼요. 첫 번째 어, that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사람한테 쓰는 whom이 있고 사람이 아닌 거에 쓰는 which가 있죠. 어, that은 참고로 여러분들 사람이나 사람이 아닌 거에 다 쓸 수 있는 거죠. 일단은 관계대명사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관계대명사절이 어디까지 이어지는지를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했었어요. 자, A번 문장부터 보겠습니다. 관계대명사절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 관계대명사에서부터 시작하는 거고 당연히 포함시킬 수 있는 말을 싹 다 포함시키라고 했어요. 자, 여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You cannot change. 너는 바꿀 수 없습니다. 여기까지 그냥 완벽하게 내용이 이어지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관계대명사절이라고 보면 되고 관계대명사절은 앞에 오는 명사를 이렇게 수식해 주는 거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문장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할게요. 언젠가 너는 알게 될 것이다. How to는 뭐뭐 하는 방법 또는 어떻게 뭐뭐 해야 하는지라고 해석하는 건데 나중에 우리가 뒤에서 to부정사를 배우게 될 거예요. 그때 이제 기초 강의에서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에 대해서 자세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how to는 어떻게 뭐뭐 해야 하는지 또는 뭐뭐 하는 방법으로 해석하면 돼요. 언젠가 너는 알게 될 것이다. 배우게 될 것이다. 받아들이는 방법을 알게 될 것이다. 무언가를, 그죠? 무언가를 받아들이는 방법을 배우게 될 것이다. 근데 그 무언가가 뭐야? 네가 change, 바꿀 수 없는, 네가 바꿀 수 없는 무언가를 받아들일 수 있는 방법을 익히게 될 것입니다. 이거 되게 유명한 구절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보면 관계대명사가 어, 여기 있었고요. 어, 관계대명사절은 그 문장에 이렇게 마침표가 찍히는 부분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마침표까지 갈 수도 있겠지만은 마침표까지가 무조건 마침표까지다. 그건 아니죠. 중간에서 잘라질 수가 있습니다. 포함시킬 수 있는 말 싹 다 포함시키다 보면 어, 마침표까지 갈 수도 있겠지만 중간에서 잘라질 수 있다고 했어요. 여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크리스는 인터뷰했습니다. 그 라디오 쇼를 위해서 인터뷰를 했습니다. 출신입니다. 연결 안 되죠?
인터뷰했습니다. 출신입니다. 연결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여기서 잘라줘야 됩니다. 여기까지가 관계대명사 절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해석을 해볼게요. 그 아티스트 들어갔죠. 그 아티스트는 근데 어떤 아티스트냐면 크리스가 인터뷰했던 아티스트예요. 라디오 쇼를 위해서. 오케이, 여기가 앞에 오는 명사 수식하죠. 크리스가 라디오 쇼를 위해서 인터뷰했던 그 아티스트는, 여기가 주어가 되겠고요. 그 아티스트는 출신입니다. 같은 도시 출신입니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어, 주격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에서 그 목적격 관계대명사라는 거는 주격 관계대명사하고 그러면은 문법적으로 무슨 차이가 있느냐? 왜 이름이 목적격이냐면 일단은 목적격이라는 걸 알려면 목적어가 기초이긴 하지만 목적어가 뭔 줄 알아야 되는데 이 목적어라고 하는 게 되게 단순한 겁니다. 목적어는 무엇을 또는 뭐 뭐를 누구를 이런 게 목적어야. 그냥 한마디로 말하라, 목적어. 그러면 나는 이렇게 말할 것 같아. 뭘, 무엇을, 어, 뭘, 무엇을, 요게 목적어예요. 물론 이제 목적어 하나 더 있어. 누구에게, 요것도 목적어인데 그것도 둘 다 알아야 돼, 사실. 그렇지만 대부분의 목적어는 무엇을, 뭘, 이게 목적어예요. 예를 들자면 가장 쉬운 문장 I love you 했어요. 어, 내가 너를 좋아한다는 뜻이잖아. 그러면은 자, 동사를 기준으로 해서 좋아한다. 뭘 좋아해요? 너를 좋아하죠. 이거를 우리가 이제 목적어라고 하는 거죠. 어, 주어는 이미 지나갔지만, 주격 관계대명사 지나갔지만 주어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뭐가가 주어야. 뭐가 또는 뭐 누가, 어, 뭐가라고 하면 될 것 같아. 뭐가 좋아한다. 뭘? 너를. 뭐가? 내가. 이게 주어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 자, 그러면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앞에 오는 선행사가, 앞에 오는 선행사, 예를 들어서 지금 이 명사, 수식받는 명사가 이 관계대명사절 안에서 목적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 보겠습니다. 크리스가 라디오쇼를 위해서 인터뷰했습니다. 이렇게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인터뷰했어요. 무엇을 인터뷰했어요? 즉, 뭘 인터뷰했습니까? 그 예술가를 인터뷰한 거잖아요. 그죠? 인터뷰한 대상, 뭘? 그 예술가를, 그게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술가가 여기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수가 있죠. 크리스가 인터뷰했습니다. 뭘? 그 예술가를. 오케이. 자, 앞에 오는 선행사가 관계대명사 자 안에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는 이 관계대명사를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 하나 알아야 되는 뒷부분에서 하게 될 텐데 여러분들 목적격 관계대명사는요, 생략이 가능합니다. 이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가능해서 이 whom이 빠져버리고 바로 the artist Chris interviewed 이렇게 바로 진행할 수가 있다는 거 뒷부분에서 배우게 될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다음 문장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C번 문장 관계대명사가 여기 있죠. 그리고 포함시킬 수만 다 포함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녀는 had known은 know의 과거 완료야. 그녀는 알았다. 수년 동안. 오케이. 그녀가 수년 동안 알았답니다. 알아왔대요. 여기까지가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절이 들어가고 앞에는 선행사가 friend가 되겠죠. 자, 그러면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라는 받았어요. Got 받았어. Thoughtful 사려 깊은 gift 선물을 받았습니다. From a friend 친구로부터 사려 깊은 선물을 받았어요. 근데 어떤 친구야? 근데 어떤 친구예요? 어, She had known for years. 그녀가 수년 동안 알고 지낸 친구로부터 사려 깊은 선물을 받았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선행사 a friend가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수가 있겠죠. 여기. 그죠? 목적어 자리. 알고 지냈어. 뭘 알고 지냈죠? 그녀를 알고 지낸 거예요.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기 때문에 얘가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쓴 겁니다. D번 문장도 가보겠습니다. 자, D번 문장 관계대명사절 여기서 시작하고 어디까지 들어가는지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방문했습니다. 지난 주말에 입니다. 연결 안 돼요. 자, 입니다에서 잘라줘야 되겠죠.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관계대명사절. 앞에 오는 놀이동산이 목, 그 선행사가 되겠죠? 해석해 볼까요? 놀이동산입니다. 어떤 놀이동산이야? 우리가 지난 주말에 방문했던 그 놀이, 놀이공원은 주어가 되겠죠? Is 입니다. Now closed. 닫혀 있어요. Due to 때문에 inspection. 뭐 안전검사 때문에 어, 그 놀이동산은 현재 닫혀 있습니다. 오케이. 자, 이 번 문장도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서버가 서버 이게 우리가 그 식당에서 그 음식 내주는 사람 서버가 brought 가져다 줬어요. 갖고 왔어요. 뭘 갖고 왔냐면 a variety of dishes 다양한 요리를 가져왔습니다. To the table 테이블에 가져왔어요. 아 참, 관계대명사절 표시를 안 했구나. 자, 그것도 먼저 하겠습니다. 관계대명사 앞에 전치사 붙어 있는 건데 이거 전 시간에 했었었죠? 관계대명사 앞에 전치사에서 잘라줍니다. 어디까지 포함시킬 수 있을까? 우리가 앉았다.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죠? 요게 앞에 오는 테이블 수식하겠죠. 이렇게. 자, 해석을 해보면 아까 했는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서버가 가져다 주었습니다. 다양한 요리를 가져다 주었어요. 테이블에다가. 어떤 테이블이야? 우리가 앉아있는 테이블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어, 전치사 여기에 at이 들어간 이유는 앞에 선행사가 뒷부분에 들어갈 자리가 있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어디에 들어가야 될까요?
자, 앞에 오는 선행사 the table이 뒷부분에 들어갈 자리가 있어야 되는데 어, 우리가 앉았다. 어디 앉았어? 테이블에 앉은 걸 거 아니야. 우리가 뭐뭐에 앉다 할 때는 어, sat 다음에 바로 테이블을 쓰진 않겠죠. 이렇게 쓰진 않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써야 돼요. on the table 이렇게 써야 돼요. the가 빠졌는데 여튼간에 여기에 우리는 앉았습니다. 테이블에 앉은 거야. 테이블에 앉은 거야. 그래서 이렇게 on을 써줘야 돼요. 자, 오케이, 이해됐습니까? 여기 테이블이 관계대명사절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은 못 들어간다. 이런 거 어, 전치사 on을 끼고 들어가야 된다. 이 전치사 on, 아, 전치사 on이 아니라 at이었었죠, 참. on the table이 아니라 at the table이라고 해야 되겠다. at이 있으니까 이렇게 at the table. 요 at이 여기 지금 있는 거예요. 빠져가지고 앞으로 간 겁니다. 자, 그리고 하나 알아둬야 되는 게 뭐냐면은 우리가 그 우리가 뭐 전치사라는 게 있어. 우리 기초 강의니까 전치사 간단하게만 설명할게요. 뭐 at, to, 뭐 between, 어, 그다음에 for. 자, 이렇게 한번 네 개 예를 들어볼게. at은 뭐뭐에란 뜻이죠. to도 이제 뭐 뭐뭐에게, 뭐뭐에 여러 가지 뜻이 있고 between 뭐뭐 사이에, for는 뭐 뭐뭐 동안, 뭐뭐를 위하여 뭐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말로 표현했을 때 이거의 공통점이 전부 다 뭐냐면 전부 다 뭐뭐가 들어가죠. 뭐뭐에, 뭐뭐에게, 뭐뭐 사이에, 뭐뭐 하는 동안, 또 뭐뭐를 위하여 이런 식으로 들어가. 즉 뭐뭐가 있어요. 이런 것들. 어, 이러한 단어들. 이러한 단어들을 전부 다 전치사라고 하는 거예요. 비슷한 게 접속사가 있는데 어, 전치사와 접속사 차이는 뭐 나중에 하도록 하고 이 전치사는 항상 뒤에 무슨 말이 따라와. 그래서 여기, 여기가 at 뒤에 육이 들어가면 여섯 시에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에 어 뭐 정상학원 이렇게 들어가면 정상학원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또는 뭐 to 친구 하면은 친구에게 이런 식으로 어, 뒷부분에 무슨 명사가 들어가. 이러한 단어들은 그래서 그 뒷부분에 들어가는 명사가 해석적으로 이 뭐뭐에 해당하는 거야. 물결 표시에 해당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전치사라고 하는 거야. 지금 어 이 번 문장 같은 경우에는 이 at이 지금 전치사죠. at the table 이런 식으로 전치사 뒤에는 이렇게 명사가 반드시 들어가서 테이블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야. 이해되셨죠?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전치사라고 하는 건데 전치사는 반드시 그 뒤에 이러한 테이블과 같은 명사가 반드시 뒤에 들어가야 돼요. 전치사란 이름 자체가 앞전자에다가 둘 치자래요. 앞에 둔다는 뜻이야. 누구 앞에 두냐면은 명사 앞에 두는 품사를 우리가 전치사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 조사하고 좀 비슷하다고 하는데 어, 아예 같지는 않고 어, 그런 것들을 우리가 전치사라고 한다. 근데 전치사 뒤에 오는 이 명사, 어, 이 전치사 뒤에 오는 명사를 우리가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불러요. 다시 한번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불러. 그래서 우리가 이 관계대명사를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써주는 겁니다.
다음 문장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에프 문장. 어, 에프 문장도 전치사가 들어가 있는 그 문장인데 이 번하고는 조금 선생님이 다른 문장을 가져왔어요. 알파벳 이 번 문장이랑은 약간 다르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거 문장만 아무렇게나 아무 문장이나 다 쓴 거 아니야. 잘 골라가지고 쓴 거거든. 자, 이거 보도록 할게요. 일단 관계대명사가 여기 who가 있는데 지금 목적격 관계대명사라는데 지금 주격 관계대명사 who를 쓴 이유는 뭐냐면은 여러분 그 목적격 관계대명사 자리에 어, 우리가 who를 쓰기도 해요. 주격 관계대명사를 써도 돼요. 여기에 이제 whom을 쓰는 게 원칙이지만 whom을 쓰면 원칙이지만은 여기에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어, 쓰기도 한다라는 거. 아, 목적격 관계대명사 자리에 주격 관계대명사 이렇게 쓸 수도 있다라는 거는 참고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자, 관계대명사절 여기서 시작하고 포함시키실 말 싹 다 포함시키라고 했어요. 사람들은 들을 것이다. 이렇게 했네. 사람들은 듣게 될 것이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괄호 닫아주겠죠. 사람들은 듣게 될 것이다. 자, it is important. 중요합니다. 뭐가? 이게 이제 it이 가주어라고 했었어요. 저번에 했었죠. 수업 시간에. 전 강의에서. 중요합니다. 어, 뭐가 중요할까요? To become. 되는 것이 중요하다. 어, 그러한 부류의 리더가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거 become이 된다는 뜻이잖아. 그러한 종류의 리더가 되는 것이 중요하다. 근데 어떤 리더야? 이렇게 설명해 주는 거네. 어떤 리더냐면 사람들이 listen to라고 하는 거니 들, 듣는다는 뜻이야. listen to. listen to 다음에 여기에 만약에 listen to 다음에 선생님이 오면 선생님의 말을 듣는 거야. 친구가 오면 친구의 말을 듣는 거고 뭐 노래가 오면 당연히 노래를 듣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어떤 사람 어떤 리더냐면은 사람들이 잘 그 사람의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들이 그, 사, 그 리더의 말을 잘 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말을 잘 듣는 그러한 리더 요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리더가 듣는 게 아니라 리더의 말을 듣는 거야, 사람들이. 오케이, 그렇게 들어가는 거고. 자, 일단 해석은 그런 건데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 to가 이렇게 들어갔는데 이 to가 이제 왜 들어갔을까? 아까 전문장에서 했지만 선행사가 뒤에 들어갈 자리가 이렇게 있어야 된다고 했죠. 그죠? 사람들은 어, 들을 것이다. listen to에 우리가 뭐뭐를 듣다. 뭐뭐를 듣다 할 때는 listen 바로 리더가 오는 게 아니라 listen to라고 쓰는 거야. 그래서 listen to 이렇게 to까지 여기 이어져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지 people will listen to the leader. 그죠? 사람들이 그 리더의 말을 들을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 방금 전에 했지만 이 to와 같은 걸 우리가 전치사라고 했었죠. 전치사 뒤에는 반드시 뒤에 어떤 명사가 와야 된다. 이 전치사 뒤에 오는 그 명사를 뭐라 불러? 전치사의 목적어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써주는 거예요. 다만 여기 같은 경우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whom 대신에 이렇게 who를 쓸 수 있다라는 거는 참고로 어, 알아두기 바랍니다. 다음 문장 볼게요.
마크는 아, 관계대명사를 또 안 찾았어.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전치사 from이 들어갔습니다. 관계대명사 whom이 있고요. 똑같이 이어지는 겁니다. 관계대명사 앞에 전치사가 붙어 있는 경우 요렇게 괄호 열죠. 포함시킬 수 있는 말 다 포함시키도록 할게요. 그는 받았다. 정보를. 그는 정보를 얻었답니다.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죠. 여기까지가 관계대명사절이야. 자, 이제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잠깐 동영상 스톱하고 앞에 오는 음, 그 사람의 이름이라는 뜻인데 어, the name of the person, 그 사람의 이름인데요. 그 사람의 이름, 그게 어디에 들어가야 될까요? 아니, 자, 수정할게요. 그 사람의 이름이 어, 여기 선행사로 보면 안 될 것 같고 뒤에 내용을 보니까 사람까지만 봐야 되겠다. 자, person이 어디에 들어가야 될까? person. 자, 여기 찾아봤습니까? 여기 information 뒷부분에 person이 들어가야 돼요. 근데 그냥은 못 들어가겠죠. 아까 했지만 from이라고 하는 거를 써주고서 들어가야 될 겁니다. 여기가 from the person 요렇게 들어가야 될 거야. 오케이, 요렇게 들어가야 돼. from이라고 하는 건 뭐뭐로부터 라는 뜻이죠. 자, 그러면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자, 그는 얻었어요. 정보를 얻었습니다. 그 사람으로부터. 그 사람으로부터 정보를 받은 거야. 그 사람에게 정보를 받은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가 앞에 오는 명사 이렇게 수식하는 거고 이 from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 요 자리로 이동을 한 거겠죠? 자, 그럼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마크는 마크는 refuse, 거절했다. to give, 주는 거를 거절했대요. us, 우리에게 주는 거를 거절했어요. 뭘 주는 거야? 그 사람의 이름을 우리한테 주는 걸 거절했대요. 근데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야? 그가 정보를 얻은 음. 그가 정보를 얻은 그 사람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지 주, 주는 것을 거절했습니다. 자기한테 어떤 정보를 줬는데 그 사람 이름 대봐. 아, 저는 저한테 정보를 준 사람의 이름을 당신들한테 제공할 수가 없어요. 요런 말이야. H번 가보겠습니다. 자, 관계대명사절 찾아보도록 할 텐데, 자, 여러분 여기 관계대명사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죠? 자, 여기 H 문장 굉장히 중요한 건데 아까 전에 했던 거 잠깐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B번 문장을 하면서 내가 그런 말을 했어요. 여기 관계대명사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절이 이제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이제 관계대명사절로 이렇게 보는 건데 이거 하면서 이런 말을 했었어. 여기 관계대명사가 목적격 관계대명사인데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얘를 빼고 바로 Chris interviewed for the radio show, 요게 바로 이어질 수 있다고 했죠. 그죠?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할 수 있기 때문에 해석할 때 어떻게 해야 돼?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눈에 보이지 않아도 이렇게 어떤 명사가 오게 되고 이렇게 명사가 오고 그 다음에 여기 인터뷰가 동사가 되겠죠. 그럼 앞에 오는 크리스가 주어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명사 다음에 주어와 동사가 이어질 때에는 앞에 오는 명사를 수식하는 거. 이거는 영어의 거의 구구단격이라고 생각하면 돼. 우리가 수학 문제를 푸는데 구구단을 모르고선 풀 수 없죠. 여러분들 이거 공식이야. 무조건 알아야 돼요. 이거는 너무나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기본이야. 명사 다음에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면 앞에 명사 수식해라. 그 안에는 그, 주, 그 명사와 주어 사이에는 이러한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된 걸 수도 있고 뒷부분에 우리가 안 배웠지만 관계부사가 생략되어 있는 걸 수도 있어요. 여하튼 간에 뭐가 생략되어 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 오면 반드시 앞에 명사 수식하는 거예요. 예술가 크리스가 인터뷰했던. 그냥 순식간으로 말을 만들어 볼까? 노트북 내가 샀다. 내가 산 노트북. 빵 우리가 먹었다. 우리가 먹은 빵. 친구 내가 만났다. 내가 만난 친구. 오케이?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 그게 자연스럽게 그렇게 바로바로 돼야 돼요. 자, 그러면 H 문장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지금 여러분들 아까 전에 했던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는 그 부분을 여러분이 찾으셔야 돼요. 이거는 관계대명사 따로 없기 때문에 그냥 바로 갈게요. Travel, 여행은 gives, 준대요. Us, 우리에게 the chance, 기회를 줍니다. To do, 할 수 있는 기회를 줘요. Things, 뭔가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우리는 have imagined. 자, only라는 게 들어가면 우리가 오로지 상상만 했다라는 뜻인데 우리가 오로지 상상만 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 자, 아까 전에 했던 거 나왔죠. 여기 뭐 나왔어? Things 명사 나왔죠. We 주어 나왔죠. Have only imagined 동사 나왔죠. 관계사 수식하는 겁니다. 이렇게 무언가 우리가 상상만 했다. 무언가 우리가 상상만 했다. 우리가 상상만 한 무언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야. 이해되셨죠? 자, 그럼 해석해 볼게요. 여행은 제공해 준다. 우리에게 기회를, 할 수 있는 뭔가를, 우리가 상상만 해왔던 그 무언가를. 이해되셨죠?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했습니다. 다음 문장. 어, 요 문장도 지금 관계사가 보이지 않습니다. 바로 들어갈게요. 닥터 스펜서는 was 였습니다. Respected 존경을 받았습니다. 수동태라고 하는 거죠. 나중에 수동태 할 거야. 닥터 스펜서는 deeply respected 존경을 깊이 받았습니다. 많은 존경을 받았습니다. 자, 그럼 by 들어가면은 행위자가 들어가는 거야. 존경한 사람이 누구예요? 직원들이 존경을 했대요. 닥터 스펜서는 많은 직원들에게 존경을 받았습니다. She worked 그녀가 일했습니다. With 함께 at the center 센터에서. 자, 여기 바로 명사 들어가고 she 주어 들어가고 worked 동사 들어갔죠. With 함께죠. 자, 그러면 관계 대명사절이 여기 들어가는 거야. 어떻게 해야 돼? 앞에 오는 명사 수식하는 거예요. 해석해 볼까요? 스펜서는 많은 존경을 받았습니다. 직원들한테. 어떤 직원이야? 그녀가 함께 일하는 직원들에게. 센터에서 센터에서 함께 일하는 직원들에게 많은 존경을 받았습니다. 아시겠죠? 다음 거 들어갑니다. 자, 이번에는 관계대명사가 있죠. 이렇게 관계대명사가 있습니다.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어, 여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있습니다. 이건 이제 주격 관계대명사 할 때 우리가 했던 건데 관계대명사 앞에 이렇게 어, 이렇게 컴마가 붙어 있는 경우랑 그 다음에 컴마가 붙어 있고 그 앞에 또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경우 주격 관계대명사 하면서 했던 겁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도 이런 것들이 와요. 똑같은 구조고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계대명사절 어디까지 이어지는지 일단 보도록 할게요. 근데 여러분 실제 문장 해석할 때, 그러니까 독해할 때는 요렇게 관계대명사절 찾아놓고 그 다음에 다시 앞문장으로 가가지고 여기서부터 해석하고 그러는 건 아니죠. 그렇지만 여러분 지금 기초 강의이기 때문에 관계대명사절부터 찾고서 우리가 하는 거야. 자, 여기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아, 이거 쉼표 지워져 버렸다. 자, 여기서부터 관계대명사 이어지고요. 자, 어디까지 잘라진지 볼까요? 그녀가 꺼냈다. 뭐를? 찬장에서 꺼냈어요. 됐습니까? 여기까지 이어지겠죠. 그녀가 찬장에서 꺼냈다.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거야. 자, 그러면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리비는, 자, 리비는 set out. 이렇게 펼쳐놨어요. 잘 정돈해서 펼쳐놨어요. 뭐를? 아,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그 도자기 세트, 찻잔 세트를 꺼내놨습니다. 참고로 차이나라고 하는 건 중국이란 뜻이 아니라 그 도자기 같은 걸 차이나라고 불러. 중국에서 조- 도자기를 만들었으니까. 자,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그 china tea set을 내놓았어요. 근데 여기 지금 또 지워졌는데, 근데 어, 그 찻잔이, 자, 관계대명사가 이렇게 쉼표 붙었을 때 자연스럽게 이렇게 그냥 진행하라고 했죠. 앞에 오는 명사 수식하지 말고 해석할 때 어떻게 하는 거야? 앞에 오는 명사 그대로 받아서 해석하라고 했죠. 근데 그 찻잔 세트를 이라고 해석하면 되죠. 목적격이니까. 근데 그 찻잔 세트를 그녀가 꺼냈어요. 어디서 꺼냈어? 찬장에서 꺼낸 거야. 찬장이라는 말이 이 사투리인가? 사투리인가 아니면 표준인지 모르겠는데 모르겠으면 그냥 싱크대, 어, 싱크대라고 생각하면 돼. 그녀가 싱크대에서 꺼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 자연스럽게 쭉 나가는 거라고 했지? 리비는 set out, 펼쳐놓았어요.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찻잔 세트를 펼쳐놓았습니다. 근데 그 찻잔 세트를 그녀는 꺼냈어요. 찬장에서 꺼냈어요. 오케이. 다음 문장 갈게요. 이번에는 이제 앞에 관계대명사 앞에 어, 이런 것들 붙었을 경우에는 어떻게 할 것이냐. 제이번 문장에서 봤던 문장하고 크게 다를 게 없어요. 요 말만 그냥 끼워 넣으면 되는 거야. 참고로 all이라고 하는 거는 모든 것 또는 모든 사람들을 all이라고 하죠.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관계대명사절 찾지 않고 바로 그냥 진행해 볼게. 이번에는 심판들. 자, whom이면은 앞에 오는 이, 이 whom이 앞에 오는 심판을 그대로 가리키는 말이라고 했어요. 해석하는 방법은 그 심판이라고 해석해도 되고 아니면 그들이라고 해석을 해도 돼요. 나는 그냥 그 심판이라고 해석할게. 심판들. 그 심판들 모두가, 어, 모두잖아. 그 심판들 모두가 전 피겨 스케이터였습니다. 그러니까 어, 피겨 스케이터, 전에 피겨 스케이트를 했던 사람들이라는 거야. 전 피겨 스케이터들이었는데 어, 이게 심판이 주어가 되고요. 여기가 이제 동사가 이어지겠죠. 여기서 여기까지는 어, 관계 대명사절로서 삽입절이죠, 여기가. 근데 그 심판들은 주었다. 김연아에게 높은 점수를 주었습니다. 한번 다시 한번 해석해 볼게요. 그 심판들, 그 심판들 모두는 전 피겨 스케이터들이었는데 주었습니다. 김연아에게 high score, 높은 점수를 주었습니다. 자, 이것도 I번 문장도, 아니, L번 문장도 같은 거예요. 소방관들은 구조했습니다. 스물일곱 명의 사람들을 구조했습니다. 그 사람들 대부분이, 오케이? 그 스물일곱 명의 사람들 대부분이 필요로 했어요. 즉각적인 의학적인 치료를 필요로 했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소유격 관계대명사 이어서 하겠습니다.